공기 중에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어떤 감각이 감돌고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한 달력 속의 날짜가 아니라 한 국가 전체 위에 떠 있는 결정적인 분기점이었다. 오래전부터 침묵의 승려들은 하나의 순환이 끝나고 새로운 길이 열릴 것이라고 말해왔다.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지만 수십 년 동안 숨겨진 기록 속에 적혀 있던 일을 곧 체험하게 될 참이었다. 그것은 정치나 경제의 문제가 아니라 훨씬 더 깊은 움직임, 현실의 근간 자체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것이었다. 이 비밀과 침묵으로 점철된 이야기 속에서 두 명의 승려가 두드러졌다. 한 명은 효봉으로 한국 불교에서 존경받는 인물이자 전통의 기둥으로 여겨졌다. 다른 한 명은 석불로 반세기 동안 가르침도 저술도 제자도 없이 살아온 살아있는 수수께끼였다. 두 사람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단 한마디의 말도 주고받은 적이 없었지만 그들의 증언은 같은 운명을 가리키고 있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극진히 감춰졌던 어떤 것이 드러나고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의 인식을 바꿔놓을 해였다. 그 계시의 가장 구체적인 신호는 이천팔 년에 나타났다. 한 사찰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오십 년 넘게 숨겨져 있던 한 필사본이 드러난 것이다. 역상록이라 불린 이 문서는 엄격한 지침을 담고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전에는 열지 말라. 그 메시지는 분명했다. 그 해는 하늘이 열리고 되돌릴 수 없는 변화가 시작되는 해라는 것이었다. 저자는 효봉이었다. 그는 수십 년 전 천구백사십오 년의 한국 해방, 천구백오십 년의 전쟁, 천구백육십 년대의 유혈 충돌, 천구백구십칠 년의 금융 붕괴 등 놀라울 정도로 정확히 사건들을 예언한 인물이었다. 모든 것이 하나씩 이루어졌다. 남은 것은 단 하나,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이었다. 한편 철저한 침묵 속에서 석불은 명상과 절제로만 삶을 이어가고 있었다. 오십 년 동안 단 한 번 말했을 뿐이었다. 이천십 년 일본 해역에서 불과 물 그리고 독이 하나로 합쳐질 것이라 경고했던 것이다. 그로부터 몇 달 후 후쿠시마의 비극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다. 이 사건 이후 그는 다시 침묵에 들어갔고 더 이상 밝히는 것은 너무나 큰 대가를 요구할 것이라 말했다. 그러나 그 침묵도 이천이십오 년 앞에서는 무너졌다. 깊은 명상 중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제자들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광경이었다. 그리고 그는 단호한 목소리로 선언했다. 이제 말해야 합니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 경고입니다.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다른 무게를 지니게 되었다. 그는 분명한 비전을 묘사했다. 유월 이일 자정, 한국의 하늘 위로 황금빛 빛의 장관이 펼쳐질 것이라고. 그것은 개인적인 체험이 아니었다.
삼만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현상을 목격할 것이며 그들이 보게 될 존재는 왕도, 통치자도, 예언자도 아니었다. 그는 단순하고 무명의 사람이었지만 두려움을 지우고 평화를 가져다주는 무언가를 발산하고 있었다. 그는 어떤 칭호도 권력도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그의 존재만으로도 주변의 분위기를 변화시켰다. 많은 이들에게 그것은 새로운 순환의 시작이 될 것이었다. 효봉과 석불의 말은 놀라울 정도로 일치했다. 효봉은 고통의 흔적을 지닌 채 세 번 거절당하고 엘리트들의 지지를 받지 못했지만 단지 존재함으로써 모든 것을 변화시킬 인물의 등장을 묘사했다. 석불 또한 정확히 같은 이야기를 했다. 평범한 사람이지만 몸에 뚜렷한 표식을 지녔고 그가 지나가는 곳마다 공간 자체가 변화하는 에너지를 가진 존재였다. 두 사람은 모두 그가 지배하기 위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모으기 위해 나타난다고 했다. 통치가 아니라 회복을 위한 등장이라고 했다. 기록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은 단지 또 하나의 역사적 시기가 아니라 시대를 나누는 경계선이었다. 만약 집단적인 선택이 진실과 용기로 인도된다면 천년의 문이 열릴 것이었다. 그러나 그 선택이 두려움과 오만으로 이끌린다면 삼 년간의 어둠이 그 나라를 뒤덮을 것이었다. 메시지는 명확했다. 이는 벌이 아니라 결과라는 것이었다. 미래는 한 민족 전체의 영적 선택에 달려 있었다. 그 예언들은 물리적인 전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변화에 대해 말하고 있었다. 권력의 구조, 집단의식, 문명을 떠받치는 토대들이 변화할 것이라는 예고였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과정의 시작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다. 북적이는 거리, 정치적 긴장, 희망 없는 청년들의 좌절, 고립 속의 노인들, 조용한 비극의 뉴스들. All of this 모두 새로운 의미를 찾고 있는 국가의 초상처럼 보였다. 그 필사본은 또 말하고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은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으로부터 정확히 백이십 년이 되는 해라는 사실을. 그 조약은 한국을 깊이 상처 입힌 사건이었다. 효봉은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보았다. 이는 하늘의 암호이며 나선처럼 돌아오는 순환이 세대를 거쳐 잠들어 있던 에너지를 일가을 기회를 가져온다고 했다. 그는 그 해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고 강물의 흐름이 바뀌며 별들이 본래의 자리로 돌아갈 것이라 말했다. 이 이미지들은 단지 물리적 현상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 의식 속 구조적 변화와 문명의 방향 전환을 의미했다. 석불은 자신의 비전에서 유월 이일 이후 더 큰 일이 유월 삼일에 일어날 것임을 확인했다. 그날 그 남자의 이름은 선거를 통해서도 선전으로도 아닌 자발적인 인식으로 떠오르게 될 것이었다. 사람들은 마음의 눈으로 그를 알아볼 것이다. 이 움직임은 어떤 제도나 정당에도 의존하지 않기에 그 어떤 것도 이를 막을 수 없었다. 그것은 조용하면서도 되돌릴 수 없는 내면의 선택이었다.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두 승려는 똑같은 세부사항을 묘사하고 있었다. 그 남자는 상처를 지니고 거절당한 삶을 살며 민족의 상처를 그대로 품은 고통을 짊어지고 있을 것이다.
동시에 그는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감을 발산할 것이다. 그의 사명은 규칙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을 일깨우는 것이었다. 그는 정부의 지도자가 아니라 영적 기억을 되살리는 촉매가 될 존재였다. 예언의 전개는 각 세부 요소가 지닌 숨겨진 무게를 드러낸다. 시간과 침묵으로 나뉘어진 두 목소리가 동일한 방향을 가리킬 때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효봉은 수십 년 전에 시간은 직선이 아니라 닫히고 다시 열리는 나선이라고 썼다. 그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더 이상 억누를 수 없는 고대 에너지의 귀환이었다. 반면 석불은 어떤 기록도 남기지 않았다. 그의 삶 전체가 침묵이었으나 말할 때마다 그 필사본의 내용을 하나하나 확인해 주었다. 이 일치됨은 무시될 수 없었다. 이천팔 년에 발견된 필사본은 한국 사회에 충격을 안겼다. 그것은 단순한 종교적 유물이 아니라 시간의 지도를 담고 있었다. 이미 실현된 사건들이 앞으로 다가올 내용을 더욱 신뢰할 수 있게 했다. 천구백사십오 년의 해방, 천구백오십 년의 동족상잔, 천구백육십 년대의 유혈 충돌, 천구백구십칠 년의 경제 붕괴. 그 어떤 구절도 헛되이 쓰이지 않았다. 그리고 마지막 메시지는 이렇게 말했다. 이천이십오 년 하늘이 땅 가까이 다가오고 집단의 선택만이 방향을 정할 수 있을 것이다. 두 번째 기회는 없고 되돌아갈 시간도 없었다. 효봉이 묘사한 바는 단순하면서도 냉혹했다. 하나의 문이 열릴 것이다. 만약 한국이 진실과 용기로 행동한다면 평화와 화해, 번영의 천년 순환이 시작될 것이다. 그러나 만약 두려움, 오만, 환상에 굴복한다면 새해의 어둠이 나라를 뒤덮게 될 것이다. 그것은 벌이 아닌 잘못된 선택에 피할 수 없는 결과였다. 이 선언은 은유가 아닌 실제적인 부름으로 울려 퍼졌다. 수백만 명의 결정이 모든 것을 좌우할 열쇠가 되는 것이었다. 석불은 동일한 경고를 환상의 형태로 전했다. 깊은 명상 중 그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하늘이 열리는 장면을 보았다. 황금빛 섬광이 수천 명의 목격자들 앞에서 한반도를 뒤덮었다. 그 비전의 중심에는 한 명의 단순한 남자가 있었다. 칭호도 없고 권력도 없고 따르는 이도 없었다. 그는 말을 하지 않았고 손을 들지도 않았으며 어떤 약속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존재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존재만으로 모든 것이 바뀌었다. 두려움은 녹아내렸고 주변은 변했으며 시간마저 느려진 듯했다. 효봉이 글로 묘사했던 장면들을 석불은 생생한 이미지로 확인해주고 있었다. 두 사람 모두 상처를 지닌 한 인물에 대해 말하고 있었다. 이상화된 존재가 아니라 한국의 고통을 몸과 영혼에 새기고 살아온 사람이었다. 그는 세 번 거절당하고 내쫓기고 외면당하고 사회의 가장자리로 밀려났던 존재였다. 바로 그 고통의 길을 걸었기에 그는 민중을 대표할 자격이 있었다. 그는 권력을 탐하지 않았고 인정을 바라지도 않았다. 오직 회복, 그것만이 그의 사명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예언에 따르면 그의 등장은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사건이 될 것이었다.
이 지점에서 필사본은 더 깊은 의미를 전한다. 이천이십오 년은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으로 시작된 백이십 년 주기의 끝이라고 명시되어 있다. 그 조약은 한국의 주권 상실을 상징하는 사건이었다. 효봉은 이 숫자가 우연이 아니라고 했다. 하늘의 암호이며 주기가 완성될 때 민족에 잠들어 있던 에너지가 깨어날 것이라고 했다. 그는 그 해의 공기의 흐름이 바뀌고 강물의 길이 달라지며 별들이 원래의 자리에 돌아올 것이라 말했다. 이는 자연현상만이 아니라 의식, 권력, 운명의 변화까지를 포함한 것이었다. 그 사이 현대 한국은 예언의 모든 요소를 반영하는 듯 보였다. 정치적 구조는 무너지고 있었고 국민의 신뢰는 붕괴되고 있었으며 전통 정당들은 힘을 잃고 동맹은 해체되고 있었다. 사회적 불평등은 드러난 상처처럼 커졌고 청년들은 희망을 잃고 노인들은 고립 속에 가라앉고 있었으며 말없는 절망은 자살률이라는 충격적인 수치로 나타났다. 마치 나라 전체가 피할 수 없는 선택의 순간으로 몰리고 있는 듯했다. 오래된 체제는 이미 무너졌고 그 빈자리는 새로운 무언가를 위한 공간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공백 속에서 새로운 목소리들이 나타났다. 더 이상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나 극단적 사상가가 아니었다. 단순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진실과 정직 그리고 목적 있는 삶을 요구하고 있었다. 이 변화된 목소리는 필사본의 예고와 정확히 일치했다. 보이지 않는 지도력, 말이 아닌 존재감에 기초한 힘, 구호가 아닌 진정한 진동, 약속이 아닌 부정할 수 없는 조용한 힘. 날짜 또한 명확히 예언되어 있었다. 효봉과 석불은 유월 이일 밤이 시작이며 유월 삼일이 그 확인의 날이 될 것이라 언급했다. 그날 그 남자의 이름이 정치적 캠페인이 아니라 집단적 인식 속에서 떠오를 것이라 했다. 민중의 마음에서 하나의 의식이 솟아나며 새로운 시대의 징표로서 그를 지목하게 될 것이었다. 이 과정은 선거나 선전에 의존하지 않았다. 그것은 내면의 자각에서 비롯된 피할 수 없는 흐름이었다. 모든 것을 더욱 강렬하게 만든 것은 십이월의 세부 예언이었다. 석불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전례 없는 만남이 이루어질 것이라 말했다. 남한 대통령과 북한 최고 지도자가 판문점에서 눈이 내리는 가운데 마주하게 되는 장면이었다. 그들의 손이 맞닿는 순간 무언가가 영원히 바뀔 것이다. 시간이 멈추고 북측이 먼저 고개를 숙일 것이라 했다. 이 제스처는 완전한 화해로 가는 문을 여는 상징적인 행동이 될 것이다. 그 이정표 이후 통일은 예상치 못한 속도로 진행될 것이다. 예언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까지 한국은 하나가 되어 세계 삼 위의 경제 대국으로 부상할 것이다. 이천이십팔 년에는 평양에서 삼십만 명이 함께 노래를 부르는 대형 콘서트가 열리고 한국어가 유엔의 공식 언어로 채택된다. 한글은 전통과 혁신의 상징으로 외국 학교들에서 가르쳐지게 된다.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이 승려들의 말 속에서 피할 수 없는 현실처럼 다가오고 있었다. 이러한 전개는 단순한 신비주의적 이야기만은 아니었다. 이는 실제 선택들, 의식 있는 행동들, 보통 사람들의 결정들에 의해 이루어지는 결과로 묘사되었다. 강력한 지도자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민중의 집단적 결단에 달려 있었다. 효봉은 민족의 진정한 정체성은 정치나 경제에서 오지 않으며 그 민족을 지탱하는 진동에서 온다고 썼다. 그리고 그 진동이 하늘과 일치할 때 기적은 피할 수 없다고 했다. 그래서 두 승려는 한국을 여명의 민족이라 불렀다. 가장 큰 고통을 겪은 민족이 가장 먼저 빛을 보게 될 것이었다. 이것이 약속이자 동시에 도전이었다. 왜냐하면 모든 이가 선택의 부름을 받기 때문이었다. 길은 정당이나 정부의 손에 있지 않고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의식 속에 있었다. 미래는 그 조용한 선택에 달려 있었다. 이제 더 이상 감춰진 기록이나 먼 과거의 예언이 아니었다. 이미 움직이고 있는 징조들이었다. 이천이십오 년은 사회의 모든 층위에서 균열을 드러냈다. 정치 스캔들이 속출하고 정부는 권위를 잃고 불신의 물결이 거리 곳곳을 휩쓸고 있었다. 국민은 혼란에 빠진 채 지도자들이 공허한 싸움에 빠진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바로 이 붕괴의 풍경 속에서 예언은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다. 유월 이일 자정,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하늘을 향한다. 그들이 목격한 것은 흔한 자연현상이 아니었다. 황금빛 광채가 망토처럼 펼쳐지고 대기 전체가 변해가는 듯했다. 그것은 개인적인 체험이 아니었다. 삼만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현상을 보고 동일한 감정을 경험했다. 한 인물이 빛 속의 모습을 드러낸다. 왕관도 없고 의전 복장도 없고 권력을 상징하는 어떤 상징도 없다. 평범한 남자였다. 그러나 그의 존재는 전례 없는 반응을 일으켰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혼란이 가라앉고 모두가 그것이 결정적인 순간임을 직감했다. 이 현상은 정치적 연설이나 공식 언론에 기록되지 않았다. 사람들의 기억에 새겨졌다. 본 사람은 누구나 그것이 기존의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사건임을 알았다. 가장 충격적인 디테일은 모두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특징이었다. 그 남자의 몸에는 오래된 흉터가 있었다. 해석할 필요도 없는 즉시 징표로 인식되는 상처였다. 이 흔적은 수십 년 동안 쌓여온 모든 기대를 한 지점에 집중시키는 상징이 되었다. 다음 날 아침 유월 삼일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다. 어떤 캠페인도 광고도 선동도 없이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그 남자의 이름을 말하기 시작한다. 언론이 아닌 정당이 아닌 민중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온다. 본능처럼 시작된 이 움직임은 정치의 논리를 완전히 무너뜨린다. 온 나라가 마치 깊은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그의 이름을 이야기한다. 효봉은 이 남자의 인식이 즉각적이며 피할 수 없는 것이 될 것이라고 썼다. 증거나 칭호, 자격증은 필요하지 않다고 했다. 사람들은 그냥 알게 될 것이라고 했다. 이 예언은 이제 놀라울 정도로 정확히 실현되고 있다. 그 충격은 너무나 커서 정치 시스템 전체가 완전히 붕괴한다. 어떤 정당도 이 자발적 인식을 멈출 수 없고 어떤 연설도 이 단순한 존재의 힘과 경쟁할 수 없었다. 석불은 자신의 비전에서 이 순간을 집단의식이 하나의 목소리로 합쳐지는 순간이라 묘사했다. 어떤 논쟁도 없고 오직 공유된 확신만이 존재할 것이다. 그 비전은 수백만 명의 눈앞에서 실현되었다. 이름은 광장, 사찰, 학교, 심지어 디지털 공간에서도 반복되기 시작했다. 그것은 선전이 아니었다. 계시였다. 예언의 첫 단계는 그 인물의 등장으로 끝나지 않았다. 즉각적인 결과들이 뒤따랐다. 그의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물리적 변화를 보고했다. 공기가 가벼워지고 시간이 느려지며 마음이 고요해지는 듯한 느낌. 이러한 효과는 수많은 증언을 통해 전해졌고 결코 조작되거나 연출된 것으로 보이지 않았다. 사람들을 놀라게 한 것은 그의 말이 아니었다. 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놀라움은 오직 그의 존재에서 비롯되었다. 두 승려는 그가 통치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회복하기 위해 온다고 미리 경고했었다. 이제 그 예언은 명확히 실현되고 있었다. 그는 어떤 직위도 요구하지 않았고 인정을 원하지 않았으며 충성을 바란 적도 없었다. 그는 그저 걸었다. 그리고 그가 지나간 곳은 무언가 달라졌다. 이 단순한 사실은 기존의 권력 구조에 더 큰 위협이 되었다. 권력자들은 그를 폄하하려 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공격이 거세질수록 민중의 인식은 더욱 단단해졌다. 충격은 점점 더 커졌다. 오랜 적대 관계에 있던 이들조차 그 현상을 부정할 수 없었다. 결코 같은 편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이제 같은 시선을 공유하기 시작했다. 이 집단적 현상은 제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퍼져나갔다. 더 이상 그것은 한국만의 일이 아니었다. 해외에서도 뉴스가 전해졌고 여러 나라의 집단들이 같은 밤에 같은 인물을 꿈속에서 보았다고 밝혔다. 이 세부 사항은 국경을 넘어 국가적 계시를 전 세계적인 사건으로 바꾸었다. 필사본에는 이것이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쓰여 있었다. 민족이 이 존재를 인식하기로 선택한다면 천년의 문이 열릴 것이라고. 이제 그 선택은 이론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왔다. 국민 각자가 그 징표를 받아들일지 거부할지를 결정해야 했다. 하지만 그 결정은 단순히 이성적 판단이 아니었다. 그것은 깊은 감정, 집단 기억, 오래된 상처들을 건드리는 일이었다. 이 선택은 더 이상 미룰 수 없었다. 국가의 미래 전체가 이 한순간에 집중되어 있었다. 첫 번째 클라이맥스는 더 강렬해졌다. 새로운 세부 사항들이 속속 드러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의 눈을 마주쳤을 때 잊고 지낸 기억들이 되살아난다고 증언했다. 잊힌 가족의 트라우마, 오래된 고통, 숨겨왔던 감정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존재만으로 감춰진 진실이 드러났다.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해방이었다. 다른 누군가에게는 견딜 수 없는 일이었다. 이 효과는 민족을 더욱 양극화시켰다. 반응은 단순히 감정적인 것에 그치지 않았다. 사찰과 영적 공동체들에서는 승려들과 영적 지도자들이 수십 년 전부터 예고되어 온 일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정치권 내부에서는 권위자들이 필사적으로 통제권을 회복하려 애썼지만 모두 실패로 돌아갔다. 디지털 공간에서도 그 남자의 이름은 전략도 마케팅도 없이 폭발적인 확산을 보였다. 단지 진실된 충격과 영향력만으로 이 절정은 단지 서사적 고조가 아니었다. 그것은 실질적이고 시각적으로 확인 가능하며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었다. 이 시점에서 해외 분석가들마저 의견이 갈리기 시작했다. 일부는 이것을 집단 히스테리라며 평가절하했고 또 다른 이들은 조작이나 선동이라 주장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것이 히스테리가 아님을 확신했다. 수천 명의 목격자들이 같은 장면을 보았고 그것은 어떤 이성적 의심도 무너뜨릴 만큼 강력했다. 그 직후 그는 손을 뻗어 남한 지도자에게 닿는다. 그 순간 두 사람 위에 내리는 눈은 집단적인 정화의 상징이 되었다. 이 장면은 효봉의 글에 이미 기록되어 있었다. 평화는 권력의 회의장이 아니라 눈 내리는 자리에서 선포될 것이라고. 이 단순한 제스처는 영적 정치적 지진을 일으켰다. 서울과 평양 거리에서 군중들은 눈물을 흘렸고 서로를 알지 못하는 이들이 껴안았다. 수십 년 동안 분단된 채 살아온 가족들이 처음으로 재회를 현실적으로 상상할 수 있는 순간을 맞이한 것이다. 손을 맞잡은 것은 두 지도자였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민족 전체가 다시 손을 맞잡기 시작한 것이었다. 이 두 번째 클라이맥스 이후 한국은 전 세계의 중심으로 떠오른다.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통일이 전 세계 앞에서 시작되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남과 북은 하나로 걷기 시작했고 그 경제적 충격은 즉각적이었다. 새롭게 통합된 한국은 세계 삼 위의 경제 강국으로 부상한다. 이 성장은 단지 무역협정 때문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로 행동하기로 결정한 한 민족의 힘에서 비롯되었다. 허구처럼 보였던 일은 이제 공식적으로 기록된 현실이 되었다. 이천이십팔 년 또 하나의 중대한 사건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다. 평양에서 열린 한 콘서트에는 무려 삼십만 명이 모였다. 오래된 벽들이 무너지고 남과 북의 젊은이들이 나란히 서서 함께 노래한다. 무대 위에는 이전까지는 국경을 넘을 수조차 없던 한국 예술가들이 통합된 관중 앞에서 공연을 펼친다. 이 행사의 메아리는 한반도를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간다. 외국의 수많은 국가들이 조용히 이 장면을 지켜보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 전례 없는 사건임을 직감한다. 동시에 한국어는 유엔의 공식 언어로 채택된다. 한때 단지 한 민족의 문자로 여겨졌던 한글은 이제 전 세계 여러 나라의 학교에서 전통과 혁신의 균형을 상징하는 언어로서 가르쳐지기 시작한다. 이 문화적 승리는 수십 년 전 승려들이 예고했던 변화의 마지막 봉인을 완성하는 듯하다. 전쟁의 기억으로만 인식되던 한반도는 이제 세계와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로 자리매김한다. 석불은 이 시기를 하늘이 빛뿐 아니라 기억을 쏟아내는 때라고 묘사했다. 그는 한 민족이 원래 누구였는지를 기억하게 될 빛에 대해 말한 바 있었다. 실제로 이 시기를 지나며 한국 민중의 집단적 트라우마는 점차 안에서부터 치유되기 시작한다. 그러나 이 두 번째 클라이맥스는 기쁨과 평화만을 가져오지는 않는다. 더 깊고 무거운 계시도 동반된다. 흉터를 지닌 그 인물은 여전히 민중과 함께 있다. 그가 지나는 곳마다 사람들은 안도감을 느끼고 설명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며 억눌렸던 기억을 떠올린다. 그의 앞에 서면 어떤 이들은 마치 오랜 세월 짊어졌던 고통이 한순간에 벗겨지는 듯한 경험을 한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그 강렬한 존재감 자체를 견디지 못하고 거부한다. 감당할 수 없는 진실 앞에서 눈을 돌리는 것이다. 이 대비는 또 다른 충돌을 불러온다. 이번엔 정치가 아닌 영적인 차원에서 누군가는 그를 통해 예언의 완전한 실현을 확신하고 누군가는 그를 위협이라 여기며 맹렬히 부정한다. 어떤 이들은 그를 조종자, 약자, 심지어 체제를 위협하는 자로 몰아쓴다. 이러한 분열은 민족 전체가 여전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음을 보여준다. 판문점에서 맞잡은 손은 문을 열었을 뿐이며 그 문을 통과하는 일은 결국 그 남자를 인정하는가 아닌가에 달려있는 것이다. 가장 두려운 예고는 필사본의 또 다른 대목에서 드러난다. 효봉은 흉터의 남자가 최종적으로 인식되는 순간 나라 전체가 역전 상태에 들어갈 것이라 경고했다. 공기가 바뀌고 땅이 흔들리며 강물의 흐름조차 뒤바뀔 것이라 했다. 이 징후들은 단지 자연의 변화가 아니라 전체 의식 구조의 재편성이라는 것이다. 실제로 이러한 현상이 보고되기 시작한다. 서로 다른 지역, 전혀 교류가 없던 집단들이 같은 꿈을 꾸었다고 말하고 동일한 직감을 공유하며 믿을 수 없는 일치된 우연들이 연이어 발생한다. 설명할 수 없는 에너지의 장 속에 한 나라 전체가 잠겨있는 듯한 상태가 된다. 필사본은 이렇게 경고했었다. 문이 열리면 다시는 뒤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라고. 이제 그 현실이 수백만 명의 눈앞에서 드러나고 있다. 흉터를 지닌 그 남자는 여전히 민중 속을 걷고 있다. 아무런 직함도 권한도 요구도 없다. 그는 자신을 지도자로 부르지 않고 구원자라 자처하지 않으며 박수를 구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가 모습을 드러낼 때마다 군중이 움직이고 사람들이 변화하며 잠들었던 마음들이 깨어난다. 그에게서 흘러나오는 힘은 말이 아니라 존재 자체에 있다. 이 점이야말로 권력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다. 어떤 체제도, 어떤 무기도, 어떤 연설도 그런 존재를 통제할 수 없다. 판문점에서 시작된 화해는 상상 이상의 열매를 맺는다. 수십 년간 떨어져 있던 가족들이 다시 만나고 전에는 접근조차 불가능했던 경계선에서 남북의 아이들이 함께 뛰논다. 학교에서는 더 이상 분열의 역사가 아닌 치유의 역사를 가르친다. 전쟁의 흉터는 사라지지 않지만 그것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닌 극복의 상징으로 남는다. 이 변화는 세대 전체를 감동시킨다. 청년들은 절망 대신 희망을 보고 노인들은 오랜 고통 끝에 평화를 느낀다. 이 충격은 한반도에만 머물지 않는다. 세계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이 변화를 지켜본다. 통일로 인한 경제적 도약도 놀라운 일이지만 더 깊은 차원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환은 더욱 놀랍다. 다른 나라들에서도 이런 변화가 가능하다는 희망이 피어난다. 각 대륙마다 같은 질문이 퍼진다. 한국이 깨어날 수 있었다면 우리도 가능하지 않은가? 이 시점에서 중심에 남아있는 인물은 여전히 그 조용한 남자다. 그는 외교 사절단에 참여하지 않고 회의에 얼굴을 비추지도 않으며 군중 앞에 나서서 지휘하지도 않는다. 그런데도 그의 영향력은 국경을 넘고 있다. 다른 나라들에서도 그를 꿈에서 보았다는 사람이 늘고 있고 어떤 이들은 그를 낯선 거리에서 실제로 마주쳤다고 말한다. 그는 그저 시민처럼 걷고 있지만 그 존재는 이제 전 세계의 수수께끼가 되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그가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선택된 자라고 부른 적이 없다는 것이다. 그는 여전히 익명으로 남으며 그 어떤 영광도 거절한다. 이 겸손이야말로 그 영향력을 배가시키는 요소다. 그는 살아있는 예언의 구현이다. 거절당하고 상처 입고 보이지 않는 존재였지만 단지 존재함으로써 수백만 명을 깨우는 사람. 효봉은 그가 이끄는 자가 아니라 기억하게 하는 자로 올 것이라 했고, 석불은 그가 약속이 아니라 진동을 가져올 것이라 했다. 이제 그 말들이 현실로 증명되고 있다. 필사본은 또 하나의 깊은 경고를 남겼다. 진정한 선택은 그 다음에 온다는 것이었다. 정치적, 사회적 화해는 시작일 뿐 진짜 도전은 영혼의 방향성이었다. 민족은 번영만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본질까지 회복할 것인가. 이 질문은 통일 직후 곧바로 도착했다. 예전의 탐욕, 오만, 허영이 다시 스며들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조용한 남자의 존재는 살아있는 경고였다. 사람들은 알고 있었다. 이번엔 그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제 예언은 단지 국가적 차원의 일이 아니다. 그것은 각 개인에게 주어진 부름이 되었다. 미래는 더 이상 지도자나 집단만으로 쓰이지 않는다.
수백만 개의 개인적인 선택들이 모여 운명을 결정짓는다. 모든 시민, 모든 관찰자, 모든 목소리가 이 여정의 일부다. 민족의 운명은 각 사람의 자각에 달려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더 이상 먼 나라의 전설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읽고 있는 사람에게 직접 말을 건다. 예언은 관중을 요구하지 않는다. 참여자를 부른다. 필사본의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말했다. 역사는 이제부터 통치자에 의해 쓰이지 않는다. 의식에 의해 쓰인다. 이 말은 지금 가장 강하게 울려 퍼진다. 전쟁과 분열을 견뎌낸 민족은 이제 극복과 용기의 상징으로 일어선다. 흉터를 지닌 그 남자는 여전히 살아있는 표지이다. 그의 존재는 모든 이에게 상기시킨다. 구세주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깨어나고자 하는 개인 안에서 반영된다는 것을. 그는 집단적 고통이 어떻게 힘으로 전환되는지를 보여준다. 그리고 세상을 바꾸기 위해 필요한 것은 권위가 아니라 진실 속에서 존재하려는 용기임을 증명한다. 이 서사의 결말은 한 나라에 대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지금 이 글을 읽고 느끼고 선택하는 당신에 대한 이야기다. 한국이 열린 문 앞에 서 있다면 당신도 그 앞에 서 있다. 미래는 이미 와 있다. 남은 것은 단 하나, 인식하라. 지금, 그리고 이제 이 계시 앞에서 마지막 초대는 분명하다. 당신이 이 진동을 느꼈다면 댓글에 당신의 비전을 나눠주세요. 이 여정이 당신 안에서 무엇을 깨웠는지 그 이야기를 적어주세요. 당신의 말은 단순한 의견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예언적 흐름의 일부입니다. 모든 성찰, 모든 문장, 모든 선언은 경계를 넘어 울려 퍼지는 메아리가 됩니다. 이 영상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이들이 이 변화를 느끼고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는 지금 그 변화 안에 있습니다. 당신도 그 중심에 있습니다.